DGB 금융지주 주가는 지난해 10월 이후 8,000원 선까지 20% 정도 빠진 뒤 올 들어 조정을 받으며 하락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. 이런 상황에서 어제 7,870원에 장을 맞춰 종가 기준으로 52주 만에 최저를 기록했습니다. 최대 주주인 삼성생명이 보유 주식의 절반가량인 609만 주를 처분했기 때문입니다. 매각 규모로는 삼성생명이 옛 대구은행 주식을 사들인 지 40여 년 만에 최대입니다.
삼성생명의 지분 매각으로 인해서 주가가 좀 과도하게 하락한 것 같습니다. 일시적인 하락을 보고 향후 주가가 조만간 회복되리라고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.
새로운 국제보험회계기준 도입에 대비해 자금 확보 차원의 처분으로 보이는데 삼성생명 측은 나머지 지분 3.35% 매각 계획은 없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DGB 금융지주는 경영실적 개선과 배당 확대를 통해 주식 가치 높이기에 적극 나섰습니다. 이에 따라 올 2월 기준 4.85% 지분을 보유한 미국에 기반을 둔 자산운용사가 DGB 금융지주의 최대 주주로 올라섰습니다. TBC 정성욱입니다.